하지마TV.
안녕하세요, 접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영상을 오랫동안 제작을 하지 못했습니다. 컨텐츠가 없어요. 컨텐츠가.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 꿀팁 이런 것도 좋고 도움이 되는 영상이지만 제가 추구해나가는 영상 내용들은
아, 로드나인 영상 볼 거 없나? 심심하네. 어? 하지마 아재 개그 영상 올라왔다.
이런 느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볼 수 있게 만드는 저의 방향입니다. 그런데 안 그래도 컨텐츠적으로 너무 업데이트가 안 되고 심지어 업데이트도 2주에 한 번씩이다 보니 더욱더 고민이 많아집니다. 1일 던전 숙제들을 다 하고 나면 무한 사냥인데 물론 다른 게임들도 비슷하게 흘러가겠지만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위험합니다. 로드맵 라이브 방송에서 봤듯이
잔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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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재
컨텐츠 컨텐츠
망했다 망했다.
야, 신규 게임 나온대. 그걸로 갈까? 이런 상황이란 거죠. 우리는 긴 호흡을 추구합니다 라고 했지만 로드나인이 나오기 전에 긴 호흡을 추구하던 대만과 같이 하는 게임이 있어요. 그 게임 지금 상황 아시는 분은 알 겁니다. 제 말이 다 맞진 않겠지만 적어도 중립으로서 생각하는 것을 소신발언해봅니다. 효재형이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지만 게임 정말 잘 만들었는데 이렇게 미흡한 운영을 보면 딱 이 말이 떠오릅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이미 어마무시한 수많은 서버 관리 미흡, 임시점검, 정기점검 후 연장점검에 연장점검에 연장점검, 이때부터 외양간이 부서져 버려서 빨리라도 고치고 남아있던 소들이라도 유지하고 떠난 소들도 다시 데려올 수 있으면 데려와야 하는데 고칠게 고칠게 하고선 고쳐지지 않고 있다는 거죠. 제가 로한 M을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결국 우리 곁을 떠나버립니다. 지금 상황이 간에 그대로 누워서 뚜껑 닫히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릴라 게임에 2주마다 1 업데이트, 아 진짜 처음 봅니다. 최대한 빠르게 말보다 행동을 보여주면서 다시 벌떡 일어나서 뛰쳐나와야 된단 말이죠. 저는 진짜 이 게임이 재밌어서 제 기준에 돈도 많이 썼는데 이대로라면 대부분 신규 게임으로 이탈할 거란 말이죠. 그럼 로한 때처럼 똑같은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럼에도 어떻게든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 저는 낚시 컨텐츠를 혼자서 즐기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다하다 컨텐츠가 없어서 이렇게 막피를 낚시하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잠깐 음악 바꿔봐봐.
자, 지금 요 보이는 게 막피거든요. 왔죠? 자, 지금 잠수인 줄 알고 한번 왔다가 가면서 잠수인 줄 알고 지금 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바로 치면은 도망갈 수가 있어요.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미끼를 탁 던져놓고 찌가 움직여도 기다립니다. 확실히 들어갈 때까지. 자, 계속 치고 있습니다. 자, 서버 채팅 보시면 지금 채팅도 긴장을 지금 잘 풀었어요. 자, 좀만 더 기다렸다가, 자, 진짜 완전히 풀 때쯤에 자, 낚싯대를 낚아 올립니다. 자, 준비하고, 자, 스턴 준비됐어요. 자, 지금 스턴 때리기, 낚싯대 올립니다. 빠! 네, 이게 바로 낚시의 묘미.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컨텐츠를 개발해서 즐기고 있습니다. 하도 컨텐츠가 없어가지고요. 아무튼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서 게시판에 보면은 이때까지 점검 날짜 쭈루룩 적어놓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걸 봤거든요. 점검 날짜를 보면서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날짜가 하루에 한 번도 아니고 점검에 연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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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인 서비스부터 제대로 좀 하라. 이미르가 가금이 맵다고 벌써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다들 발이라도 살짝 담가볼 거란 말이죠. 그러다 생각보다 재밌으면 거기로 몰려가고 결국 이 게임은 제가 좋아했던 로안 M처럼 될 것 같아서 제발 정신 좀 차려줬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저도 신규 게임 나오면 해볼 거지만 로드나인이 정말 게임성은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로안 때도 그랬고 좀 길게 할 생각입니다만 서비스 운영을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가는 저도 결국 정이 떨어질 것 같긴 합니다. 중립과 라인이 있어야 게임이 길게 살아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중립도 없어지고 라인만 있다면 뭐 중립을 위한 컨텐츠를 항상 생각해 주시고 저거 점검에 연장에 임시점검 진짜로 제발 부탁 좀 합시다. 공지도 좀 빨리빨리 미리 떼우고요. 아무튼 너무 제작할 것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심심할 때 재밌게 보라고 저는 만드는 영상을 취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당분간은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재밌게 볼 수 있는 영상이 제작할 수 있을 때 제작하겠습니다. 항상 게임 같이 즐겨주신 우리 모든 유저분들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